안녕하세요, 제이오입니다. 오늘은 앱 개발을 해야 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저는 일단 Flutter와 하이브리드 앱 위주로 개발을 해봤기 때문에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방법의 특성을 표 한 장으로 정리해 봤는데요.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캡처를 해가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앱 개발을 위한 방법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네이티브 앱 개발로, 흔히 앱을 개발한다고 하면 이 방식을 떠올리곤 합니다. 네이티브 앱 개발에 쓰이는 언어는 iOS의 경우 Swift를 사용하고 안드로이드의 경우 자바나 Kotlin을 사용합니다. 네이티브 앱 개발의 경우 플랫폼에 종속적이기 때문에 다른 범위로 확장은 어렵고 개발 인력을 구하는 난이도는 중간 정도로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세 방법 중 가장 뛰어나며 device 제어에 특화된 앱을 개발하려고 한다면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큰 단점으로는 두 플랫폼을 모두 따로따로 개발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크로스플랫폼 앱 개발의 경우 Flutter와 React Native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둘의 공통점으로는 native보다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우수한 성능을 보장하고, 단점으로는 device 제어가 native에 비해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Flutter와 React Native를 따로 분리해서 보자면, 먼저 Flutter의 경우 구글에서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고, Flutter의 가장 큰 장점은 하나의 언어로 웹, 앱, 데스크탑 앱, 스마트워치, embedded 앱 등을 모두 개발할 수 있는 멀티 플랫폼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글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라이브러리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기능을 구현하고자 할 때 매우 빠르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Flutter의 단점으로는 Dart라는 다소 낯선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learning curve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다른 방법들에 비해 개발자를 구하기가 어렵고, code push라는 React Native에서 지원하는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React Native의 장점은 역시 메타에서 관리를 해주고 있고, JavaScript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의 React 개발자들이나 JavaScript를 사용하는 개발자가 많기 때문에 비교적 개발 인력을 구하기 용이한 편입니다. 또한 code push라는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Code push란 앱을 업데이트할 때 앱스토어를 거치지 않고 동적으로 코드를 업데이트 시킬 수 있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이에 비해 단점은 Flutter에 비해 공식적으로 지원되는 라이브러리가 적기 때문에 사용자 라이브러리에 의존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iOS와 안드로이드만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넓은 범위에서의 멀티 플랫폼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앱의 경우 HTML, CSS, JavaScript로 개발하여 만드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확장성의 경우 웹과 앱을 모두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편이고, 웹으로 개발하기 때문에 개발 인력 수급 또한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성능은 아무래도 앞선 방법들에 비해서는 가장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고, device를 제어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가장 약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성능이 매우 중요하거나 device에 의존적인 앱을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좋지 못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이브리드 앱의 장점은 앱을 미리 개발하고 앱스토어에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플랫폼에 덜 종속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앱 개발과 관련한 방법들에 관해서 제 개인적인 경험과 견해를 바탕으로 설명드려 봤는데요. 각각의 서비스에 알맞은 개발 방식을 선택하셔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